드디어 봄날이 됐어요. 4월이 되니까 온갖 천지 창조가 새롭게 시작되고 제 나이에 새로운 천지 창조도 또 이렇게 새롭게 변신하고 있는 그런 나이이고 싶어요. 이제는 모든 거 다시 새롭게 노후의 새로운 부활과 창조를 위하여 그렇게 다시 태어납니다. 7학년 2반 내 앞날의 희망과 꿈이 이렇게 또 활짝 피어나기를 정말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다짐하고 또 멋지게 나답게 충실하게 살고 싶네요. 모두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봄을 축하하고 환영합시다.